안녕하세요. 오늘은 2016년 원숭이띠잖아요. 그래서 원숭이 네일 아트를 해볼 거예요. 먼저 베이스 코트를 칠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갈색 컬러로 동그랗게 프렌치를 해줍니다. 저는 엄지와 검지와 약지에 해볼게요. 건조가 다 되었으면 한 번씩 더 칠해주세요. 나머지 손톱에는 원숭이 꼬리를 그려줄 건데요. 세필붓에다가 갈색 컬러를 묻혀가지고 그려줍니다. 베이지 컬러를 도트본 큰 부분에 묻혀가지고 원숭이 얼굴 부분에 두 개씩 찍어줍니다. 그 다음 베이지 컬러로 얼굴을 만들어 칠해줄게요. 컬러가 마를 동안 저는 원숭이 귀를 만들어줬어요. 이것도 똑같이 두 번씩 칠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원숭이 눈, 코, 입을 만들어줄게요.
조금 허전한 느낌이 있길래 저는 골드 별 glitter를 붙여봤습니다. 마무리로 top coat를 칠해주세요. 2016년 원숭이 네일아트 끝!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!